오늘은 더 싫어하네. 어떡해. 아이고.
토끼랑 어린이집 같이 가게. 오. 왜 이렇게 이쁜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다시 물어볼게요. 우리 예나는 예나가 왜 이렇게 예쁜지 알아요?
몰라요.
<laughs> 엄마 아빠 딸이라서요.
엄마, 아빠, 딸이라서요.
내일 또 어린이집 갈 건데 그러면 예나가 혼자서 이제 선생님이랑 친구들이랑 같이 놀다가 한 시간 있다가 엄마가 띵동띵동 누르고 예나 데리러 왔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예나 그렇게 할 수 있겠어?
응.
어, 진짜로?
응.
울고불고 안 하고?
응.
오이구, 그럼 우리 내일 그렇게 해보자.
네.
왜 막상 가려니까 이제 조금 그래? 잘할 수 있어. 화이팅! 응.
우리 예나가 이렇게 어린이집 갈 준비도 잘해요.
언니처럼 예쁘게 하고 가자.
응.
우리 예나 오늘 어린이집 혼자 가는 첫날인데
혼자 가는 건 아니지.
<laughs> 혼자 있는 첫날인데 잘할 수 있어. 화이팅! 어. <laughs> 예나야, 내려와서 걸어도 되잖아. 뭐, 응이야. 여기서부터 걸어볼까? 어. 아, 뭐, <laughs> 아니야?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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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우리 주말에 얘기 많이 했지? 어, 오늘은 이제 엄마 빠빠 하고 이따가 데리러 갈게. 응?
아빠는, 아빠는, 아빠, 아빠는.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네, 엄마 이따 만나요. 네.
지금 예나가 계속 울고 있는데 과연 한 시간 동안 잘 있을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되네요. 예나가 오늘 처음으로 엄마 아빠랑 떨어지는 거라 저희도 기분이 좀 이상하고 예나의 흔적들이 있으니까 또 기분이 이상하네요. 우리 예나한테는 길었을 한 시간이지만 와, 금방 지나가네요. 애들 우는 소리가 많은데.
어, 죄송해요, 어머니. 지금
아야야.
어머니 첫날에도 선방했어요. 그래도.
아, 그래요?
왜냐면 곰세 마리 노래 나오니까 잠깐 멈춰서 이렇게 듣다가 또 와 울다가 또 나 또 듣다가 와 울다가.
네.
<laughs> 그래도 첫날인데 잘했어요.
네.
우리 예나 많이 울고불고 했어요? 그래도 엄마 아빠가 약속 지켰지? 이렇게 데리러 왔지?
응.
집에 가서 쉬자.
응.
예나 오늘 거기서 간식 먹었어?
응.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안 먹었죠. 집에 가서 쉬고 먹자.
응.
응?
<laughs> 한숨 나와?
신발 어디 갔어?
예나야, <laughs> 바로 안고 왔더니 신발이 없네.
신발 놔두고 왔네, 어린이집에다가. 집에 오니까 좋아?
응.
<laughs> 예나 엄마 보고 싶었어?
응.
응.
그래도 후회했다.
아이고, 엄마 보고 싶어서 호행했어? 에휴, 그래도 우리 예나가 오늘 엄마 떨어져서 첫날인데 잘했어요.
응.
음, 아유, 기특해. 예나 너무 이뻐. 예나, 내일 또 어린이집 갈 수 있지?
응.
어, 내일도 엄마 이렇게 빠빠 하고 엄마가 금방 데리러 갈 거야.
응.
음, 예나 할 수 있겠어?
응. 짜자.
자, 이 중에서 어떤 거 할까?
고양이. 고양이 할 거야.
고양이 인형 할 거야?
응.
어, 자, 그러면 이건 어때?
곰대 할 거야.
곰돌이 할 거야?
응.
그러면은 이건 안 할 거지?
응.
응, 곰돌이 안 할 거지?
응.
응, 고양이 살게.
곰대 할 거야.
곰디 고양이 한다며. 고양이 할까, 곰돌이 할까?
곰대 할 거야.
곰디 할 거야?
같이 있는 거 보여줘봐.
자, 다시 이 중에서 골라보는 거야. 자, 어떤 거 할 거야?
곰대 할 거야.
아, 곰디 할 거야?
응.
그럼 곰돌이 살게.
응.
응.
아자?
우리 예나가 낮잠 자고 원래 잘 안 우는데 오늘은 좀 힘들었는지 낮잠 자고 울고 있었대요. 좀 진정하고 맘마 먹자. 우리 예나 어린이집에서 쓸 양치컵이 왔어요. 이걸로 나중에 우글우글 태하면 돼.
응.
음, 우리 예나가 이렇게 아빠 도와주는 거야?
응.
우리 예나가 어린이집 가더니 더 의젓해졌다. 잘했어요.
아, 짜자.
예나야, 친구들은 선생님 만나러 갔는데 우리 예나, <laughs> 우리 예나 안 가고 싶어요?
안 가. 아빠.
<laughs>
어, 우리 이쁜이가.
아이고, 알았어. 이제 떨어지는 거 알아서 그런지 이틀째는 더 힘드네요.
아자?
우리 예나가 막상 나와서는 조금 진정이 됐네요.
아빠는, 아빠는.
<laughs> 왜 갑자기 여기서 아빠 안 와요? 어?
안녕하세요. 예나 잘 갔다 와.
어머니 오늘 특별활동 수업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열한 시 이십 분 정도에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열한 시 이십 분이요?
네네네네.
아침에 많이 울었어요.
네.
안 간다고.
아, 그렇죠.
예.
자, 지금 예나를 데리러 가는데 오늘 엄청 많이 울었을 것 같아요.
아이고, 우리 예나.
네, 아빠 안아주세요.
아이고, 눈이 퉁퉁 부었어.
초반에는 울다가 나중에는 괜찮아져서.
엄마는.
엄마 안을까? 어, 엄마 안아줄게.
음. 예나야, 아이고 눈이 부었네. 그래도 초반에 좀 많이 울고 나중엔 안 울었다며?
우리 예나 오늘 잘했어요. 어휴, 이뻐라.
손 씻고 간식 먹을까? 어, 고고.
<laughs>
예나, 어린이집 친구들 좋아해?
뭐예요?
선생님 좋아해?
뭐예요?
몰라요? 내일 아침에 또 안 가, 안 가, 오해, 오해 이렇게 할 거예요?
응.
안 되지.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되지. <laughs> 엄마 아빠랑 빠빠이 하고 거기서 또 잘 있을 거지. <laughs> 우리 예나 잘 있을 거지.
효과음 예쁘다. 아이고, 아침마다 전쟁이네.
토끼랑 어린이집 같이 가게. 오. 오. 토끼 오늘 어린이집 가고 싶었대.
음, 예나랑, 음.
예나랑 같이.
우리 예나가 토끼랑 같이 가니까 이제 조금 덜 울고 덜 보채네. 근데 <laughs> 눈 감고 있는 거야?
아예 안 갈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저번보다 훨 낫다.
응.
어.
하지 마. <laughs> 토끼랑 잘 갔다 와, 우리 예나.
어? 우와, 우리 서연이도 인형, 고양이 인형 가지고 왔는데 얘네 토끼 인형 가지고 왔네.
예나 잘 갔다 와.
네.
우리 예나가 그래도 이제 좀 적응이 돼가고 있나 봐.
응.
어, 오늘은 눈도 안 붓고 오늘 안 울었다고 하시네.
응.
음, 우리 예나 토끼랑 가서 오늘은 울고불고 안 했어?
네. 하다.
했어?
했다.
어, 들어갈 때 했어? 그 뒤로는 안 했어?
응.
어이구, 잘했다. 토끼가 지켜줬구나, 우리 예나를. 내일도 또 갖고 가자.
응.
음.
예나 왜 갑자기 들어 누웠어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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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빠가 잘하나, 예나가 잘하나? 오, 예나가 잘하나? 저기 선생님 보고 해야지, 예나. 선생님처럼 해야지. 응.
포자자? 오늘은 또 포자자 한다고 안 간다고 하네요. 야, 하루하루 예나도 머리를 쓰는 것 같아요. 알았어. 우리 예나가 그래도 나오면 이제 조금 포기가 되나 봐요. 진정이 됐네요.
아니, 아니야.
아, 진짜 안 됐어? 오늘이 사 일차인데 친구들은 지금 적응을 다 해가지고 오늘부터 점심도 먹는데요. 근데 우리 예나는 아직 간식도 거부하고 있어서 다음 주에나 밥 먹는 거 한번 시도해 보기로 했어요.
예나야, 친구랑 인사해야지. 친구 안녕.
아, 예나 수고했어. 응. 잘 쉬고 만나자, 월요일 날.
예나 오늘 왜 요리 활동 안 했어? 바나나랑 딸기 그거 썰어보는 거 예나 했어?
아니다.
안 했어? 왜 안 했어? 안 하고 싶었어?
응.
간식 먹었어?
다 먹었다.
안 먹었어?
안 먹고 싶었죠?
응.
예나 근데 어묵은 하나도 안 먹었네? 예나야, 어묵 먹어는 봤어? 안 먹어봤어? 안 먹고 싶었어? <laughs> 떡볶이만 다 먹었어? 어묵도 한 개만 먹어봐봐. <laughs>